요한이서 일 장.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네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 요한일서는 아, 사도 요한이 참으로 아끼는 부녀와 또 그의 자녀들에게 격려하며 위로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부녀는 또 주님의 신부라는 의미에서 아, 교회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또한 아, 그의 자녀들은 교회 속에 속한 성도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 그러나 아무튼 간에 여기서 이 부녀라는 단어가 아, 교회를 가리키든 또 어, 교회를 가리키지 않든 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사도 요한이 정말 사랑하는 부녀와 그의 자녀들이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교훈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상을 받기 위해서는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 요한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부녀와 그의 자녀들을 사랑할까요? 그들이 진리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예수님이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국 성도의 최고의 삶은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계명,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진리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주님을 닮아간다라는 의미입니다. 바른 말을 하고 바른 행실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진리 안에 거한다라는 말은 나의 삶이 변화되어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진리, 말씀에서 떠나면 사람을 끌어내리고 무시하고 죽이고 또 분열하는 어리석은 삶을 삽니다. 그러나 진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사람을 세우며 살리며 또 하나됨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이신 예수 앞에 우리의 육신적인 것 내세우고 자랑하지 말고요. 진리를 앞세우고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상을 얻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본문 오 절에 부녀여 내가 이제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성도들이 끝까지 힘쓰고 힘써야 될 삶은 서로 사랑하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기독교의 중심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계명 따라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부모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부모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사랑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필연적으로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되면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성도의 삶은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화해를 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상을 얻기 위해서는 미혹의 영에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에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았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한평생 일구어온 우리의 신앙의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마라톤에 이제 달리는 선수가 마지막까지 잘 달려오다가 골인점을 얼마 앞두고 다른 것에 눈이 팔려 그러한 것에 자기의 몸과 또 마음과 육신을 쏠리게 한다 한다면 아마 그가 사십이 점 일구오를 달려오면서, 아니 또 이 마라톤에 상을 얻기 위해 노력해온 그의 평소의 삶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충성하며 봉사하며 헌신했던 삶이 한순간에 미혹의 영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쌓아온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어리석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깨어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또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유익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진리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라고 서로 사랑하며 어떠한 미혹의 영에도 넘어가지 아니하는 진리에 세워진 성도들 되어서 부름의 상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상급으로 기뻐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경주의 삶에서 마지막까지 잘 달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상급을 받기를 원하오니 그때까지 우리가 주의 진리 안에 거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또한 미혹의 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는 온전한 믿음의 경주의 삶을 끝까지 잘 달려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